하분고분이 아니야?
루루루루루루루루. 벽을 느끼시나요? 벽이 느껴지시나요? 어쩌라구요?
아씨. 아, 제트가 날 봤어. 육십육. 오오오오오. 제트 개피.
봤다.
제트 여기. 내려가.
스파이크 설치.
눈 조심.
아, 둘이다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는 모르.
눈을 가려주지.
도망칠 곳은 없다.
벤장. 뒤에 있네.
쩌쩌쩌쩌.
여기다.
저, 저 뒤에 있네.
해체할게.
응. 뒤에서 내려왔다.
내려갔다. 내려왔다.
뒤로 간다.
애썼다.
해체했어.
이쪽이야.
Nice.
나이스.
Oh yes, 언니.
아, 총 먹었다.
아니 이 언니 뭐야?
죽으면 안 돼.
에?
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생명.
이 언니 뭐야?
지나가는 언니. <laughs>
지나가는 언니 멋있네.
왜 이렇게 잘해?
지, 지, 지나가는 언니.
지나가는 골드 언니.
<laughs> 였던 것.
<laughs> 골드였던 실버.
<laughs> 하나, 방 까나 싶긴 한데.
왼쪽, 오, 아, 아, 거기 있잖아.
어,
어? 어? 반도 안 됐네.
어.
어?
아, 망했다.
어?
어.
뭐야?
<laughs>
F? 이걸 F?
아, 소리.
<laughs> 오, 널.
<laughs> 깨려 그랬구나. 피고 싶은가?
할 수 있어. 들어가.
제트는 마이너스 오십구거든.
진짜 딸피. 들어가.
할 수 있다.
옆치기.
관자놀이?
뒤치기.
뚝배기 딱!
들어가 들어가. 이제 집 가야 돼. 돼, 돼. 뒤 온다 뒤 온다. 나 말했다. 온다.
아야!
아, 왼쪽이네.
옆에 있네.
좀 조용히 좀 해. <laughs> 아니, 뭐 말을 이렇게 많이 해.
야, 나 아무 말도 안 했다, 이번엔.
아무리 봐도
아니, 정신이
아, 재밌다.
승리는 우리 것 같은데?
하나도 없어. 내가 뭘 어떻게 더 해야 되지? 여기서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. 그렇게 말하니까 자꾸.
아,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다.
<laughs> 아니, 그걸 또 샀어, 왜 또.
신캐 또 나왔어.
어.
<laughs> 미쳐버리겠네.
그냥 켜.
없다, 이번에.
여기.
B, 조심.
비비비비.
<clears throat> 응?
개돌 개돌.
살려주시라요. <laughs>
늑대 가요. 문어. 미드로 간다, 바로. 나이스.
오퍼요?
야, 오퍼 뭐, 오퍼 뭔데?
거기 제트 오퍼예요.
둘.
재장전
오케이, 뒤치기.
나이스. 믹스 안에서.
어, 뭐야, 뒤에 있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화려한 화살. 어, 끝났네.
뭐야? <laughs> 언니 한 대도 안 맞던데 보니까?
농장에서 하루 재장전이라면 이 친구들
<laughs>
야, 전리품도 뺏어왔어.
체력에 엄청 도움될 테니까.
아니 버그야 이거? <laughs> 어떻게 한 발 못 맞추지?
한 입만.
앙, 백만 디.
한 입만.
총이다.
어? 오케이.
오케이.
아, 뭐.
와, 왜 이렇게 강제 이거.
아야야.
<laughs> 전리품으로 잘 챙겨왔어.
아, 먹었네.
아주 그냥.
아, 감사히 잘.
맛깔나서. 아, 너무 좋고.
아, 잘했지.
오케이, 이거 한 방 노린다.
죽으면 바로 주스러 가야지.
저리 비켜!
아!
오, 쉣, 미드.
선생님!
<laughs> 오퍼로 그렇게 당하시면
<laughs>
장난 끝이야.
저 울어요.
넌 죽었어.
다 같이 죽자.
누가 삥 날렸어?
누굴까요?
끝이다.
바꿨어요 설마? 아니지, 죽었잖아.
난데? <laughs> 난데?
<laughs> 뭐냐?
일부러 때렸는데 다 같이 죽자 이러고 <laughs> 씨부레.
죽었는데?
보여주나?
아 이거 삥 맞는 거 바뀌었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, 쉣.
<laughs>
멀리 멀리 도망가.
순간이동.
내가 돌아와.
어, 앞에 있다.
<laughs>
오, 쉣.
오케이, 알았노.
너무
이거는
어어어, 팀 찍고 있는데. <laughs>
감히 날 건드려. 잘 자라.
선생님, 저 부활시키고 뒤통수 안 봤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우릴 방해하지 말랬지.
저 뒤에 여자가 쳐다보고 있었거든요.
뭐 이렇게.
선생님, 일로 와보세요.
<laughs> 예?
선생님, 선생님.
예? 아니 그러고 치고는 <laughs> 너무 잘했는데?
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절대 방심하지 말자.
아, 맛이 궁 덕분에 살았거든요. <laughs> 선생님, 일로 와보실래요? 어, 모르겠어요.
여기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 오, 헬 탔다. 창에 하나. 오, 나이스 헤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여기 없어.
있는데? 아니 바카스 왜 골로 갔어? 설치하랬더니.
여기 있었군.
뭐야 쟤는 또 왜 절로 와? <laughs> 이상하네 이거 참.
나이스. 캐리.
<laughs> 우리 이겼지 이러고도 가네 그냥.
살려줘. 나 버키 못 사. 살려줘.
일로 오지 않을까. 이겼다.
나이스.
살려줘. 나 버키 못 쓴단 말이야.
어. <laughs> 그래놓고 잘하면 어떡하자는 거야?
<laughs> 어, 나 버키 못 써.
노잼이라고 했.
맞았다. 좀 돌아요.
의무병 처치.
도망가!
오케이, 삥. 됐어.
아! 여기 세팅 안 했구나. 나보다 앞에 있던 사람.
오케이.
잘해.
잘 자.
여자야! 새끼가 저리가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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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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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끄러! <laughs>
<laughs>
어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시야 차단.
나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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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누나 누나 할 수 있지 언니.
나 피가 육십일이야.
언니 할 수 있지.
둘 다 육십 대야, 피가.
나 육십 대야.
존버한다.
육십일 세 대 육십오 세 과연.
뒤에 봐. <laughs>
<laughs>
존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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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버.
붕 하고 뚫린다.
발소리 내지 마.
여기 있다.
오, 오, 쉣!
마샬이야. 마샬이야, 마샬이야.
들어 들어 계속 계속 계속. 이겼다 이겼다.
<laughs>
우리가 게임이냐고.
나이스. 안녕 누나. <laughs>
누가 텔 탈지 않았어요, 뒤에?
No.
저.
멍 때리다 죽을 뻔했네.
이 여자 차
여기 다 있다. 바로 설.
시야 차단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텔 타고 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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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라라.
어디야?
<laughs>
무슨 일이고? <laughs>
바보 진짜.
어, 텔 탔어. <laughs>
텔 탔다고?
어, 텔 탔어.
어, 마샬로 싸우는 거 맞아요 이거?
다시 바꿔.
더러러러 더러러러 연막 간다 해보네.
응?
여기야.
램프?
응.
램프 방 조심해요.
오른쪽 보라고, 오른쪽 보라고, 바꿨어, 오른쪽
아니다.
여기야.
보라고.
여기 있어.
나이스.
뭐야, 쟤 왜 절로 와.
<laughs>
뭐지?
안 돼?
어.
아! 나 잘못 눌렀다.
상관없어 상관없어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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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
헤드샷.
어, 어, 뭐야, 호카.
뭐야, 뭐야.
호카야, 너 핵 안 꺼? 빨리?
아우, 야, 쟤 왜 죽었어, 근데. 이상한데.
mid 조금.
뭐라? 언니?
새끼야, 너 일로 와.
한 명
<laughs>
오빠 조심해.
아니, 왜 궁 안 쓰냐고.
오빠, 어, 있네. 왼쪽에.
그래. 그래.
도망가! <laughs>
먹었어? 뭐라?
시야 차단.
시야 차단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잘못 깔았다.